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요한복음 사 장 삼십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 교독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일 절부터요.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너희는 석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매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낳기 시작한 그를 부른즉 어제 일곱 시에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 그 수가성 여인 만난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는데 이십구 절 말씀 보세요. 이십구 절 보니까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이 수가성 여인이 마침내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줄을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가장 핵심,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다. 베드로가 뭐라고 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얼마나 기뻤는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것을 알게 하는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인 줄 알아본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참 믿음이 뭐냐면 예수님을, 예수님을 만나는 믿음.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인지 예수님이 누구인지, 누구인지를 알아보는 그런 믿음이라고 하는 거죠. 그 마틴 하이데거라고 하는 철학자가 있는데 그 사람은 우리 인간은 빈 그릇 같아서 내용물에 의해서 결정된다 그랬어요. 뭐 사실 그렇잖아요. 어, 뭐 그 사람이 말했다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여기 그릇에 물 담으면 물그릇이 되고 주스 담으면 주스 그릇이 되고 술 담으면 술 그릇이 되는 거예요. 그릇은 똑같은데 그 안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서 결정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우리 성경 우리 질그릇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질그릇 속에 예수님을 모실 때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가장 신앙의 기본이 먼저 우리 안에 확보되어 있어야 된다. 내 안에 여러분 심령의 질, 여러분 질그릇 속에 예수님을 온전히 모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내 안에 온전히 모시는 게 이거 이상 더 큰 복은 없습니다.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평생 여러분 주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자신의 기쁨으로 알았어요. 여러분 그 삼십사 절 한번 읽어볼래요? 삼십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아멘.
아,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아, 나의 양식은 아, 너희가 알지 못하는 것이 있다. 아, 그랬더니 제자들이 누가 잡수실 걸 사다 줬냐? 뭐 이렇게 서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나의 양식은 나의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자신의 양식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우리가 살아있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우리가 살아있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라는 거죠. 우리가 뭐 사업하고 직장 다니고 자식 키우고 그런 거 안 믿는 사람도 다 해요. 안 믿는 사람 하는 거 똑같이 하고, 우리는 좀 달라야 되잖아요. 우리는 뭐가 달라야 됩니까? 믿음 생활이 달라야 되는 거예요. 믿음 생활이 달라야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열심히 직장 다니고 자녀 키우고 내가 살고 하는 거 안 믿는 사람하고 똑같이 사는데 내가 하나, 하늘나라 가서 받을 게 뭐가 있냐. 예? 여러분 그들하고 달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그 정답을 여기 이야기하고 계시잖아요. 다시 한번 삼십사 절 보세요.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아멘. 주님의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바로 주님의 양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것을 양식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을 내가 양식으로 그만큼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죠. 그러면 주님의 뜻을 이루는 가장 첫 번째가 뭐예요? 그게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어제 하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성령 안에서 진리 안에서 예배할지니라. 내 자의로 하는 게 아니고 성령 안에서 드리는 예배, 진리신 예수님 안에서 드리는 그 예배가 하나님께 상달된다라고 하는 거야. 자, 삼십육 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삭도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아멘. 이게 무슨 얘기예요? 추수 때가 온다는 거예요. 추수 때가 올 때 신자는, 신자가 주님의 기쁨을 함께 누리게 된다. 주님의 기쁨을 함께 누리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 삼십칠 절 읽습니다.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는 말이 옳도다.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이거 무슨 얘기예요? 내가 심었는데 거두는 건 다른 사람이 거둔다 이 말이에요.
결국 무슨 얘기냐면 우리의 사명은 심는 사명이라는 거예요. 열심히 전도로 심고, 수가성 여인이 뭐라 했어요? 와 보라 그랬잖아요. 전도로 심고 시간으로 심고 물질로 심고, 심는 거는 내가 하지만 거두는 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거두, 거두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 그랬잖아요. 내가 열심히 전도했는데 그 사람이 통 예수를 안 믿어. 그거는 하나님 파트에 속한 거예요. 내 파트는 열심히 씨 뿌리고 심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라고 하는 거죠. 그랬더니 자 삼십구 절 말씀 나가겠습니다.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함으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은지라. 아멘. 그 여인의 말 때문에 이제 아무도 그 여자를 알아주지 않고 그 여자는 낮에도 제대로 돌아다니지 못하고 사람하고 어울리기를 꺼려했던 그런 여인이 예수님 만나고 나서 물동이를 내던지고 동네로 들어가서 막 와서 보라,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선포하고 다닌 거예요. 그리고 같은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자기의 일을 말한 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얼마나 힘있게 이야기했겠어요? 얼마나 확신을 가지고 얘기를 했겠어요? 예. 그랬더니 사람들이 이 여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믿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열매 맺는 삶, 이런 열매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사십일 절 읽습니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사십이 절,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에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수가성 여인의 전도로 인해서 소문이 그 주변에 쫙 퍼졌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이 수가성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수가성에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라고 했어요. 사십이 절 중반절 보실래요? 이는 우리가 어떻게 듣고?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에 구주신 줄 앎이라. 우리가 친히 듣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개인적으로 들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들을 때 그냥 많은 사람이 앉은 자리에서 그냥 나는 이 군중 속에 그냥 하나니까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고 취사 선택이 아니고 정말 많은 사람이 앉아서도 친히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친히 주님이 나에게 하시는 것처럼 들을 때 그 사람에게 믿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럴 때 진정으로 주님을 만날 수가 있다는 거죠. 신앙은 만남입니다.
신앙, 예수님을 그래서 우리가 개인적으로 만나는, 개인적으로 만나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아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 자, 사십사 절 다 같이 있습니다. 친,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시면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죠. 아, 뭐 어렸을 때부터 자라는 거 다 봤는데 그 어떻게 그거를 저 사람 말이 정말 메시아냐 뭐 이런 인간적인 생각을 하면 은혜를 못 받습니다. 인천의 제이 교회 목사님 계시는데 그 목사님이 작년에 은퇴하셨어요. 그 기독교 방송에 나왔는데 신문에도 나왔어요. 특징적인 게 뭐냐면 그 목사님이 그 교회에서 제이 교회에서 태어났어요. 태어나서 그 교회에서 유치부부터 주일학교 자라고 그 교회 목사님이 돼서 그 교회에서 은퇴를 했습니다. 그 한 사람이 한 교회에서 태어나서 그 교회에서 자라가지고 그 날 때까지 그 교회에서 노인 될 때까지 하다 은퇴했다고 작년에. 그거는 그 교회 성도들이 굉장히 훌륭한 성도들이죠. 왜냐하면 인간적으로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태어나서 자라는 걸 다 보고 자란 사람들이 아이고 저거 어? 요셉의 아들 아니야? 목수, 목수의 아들 아니야? 근데 어떻게 메시아가 돼? 이제 그게 이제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사십오 절 보세요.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뭐하니? 영접했다 그랬어요. 그래, 자, 사십육 절 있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예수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렀는데 그 가나가 어떤 곳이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첫 번째 기적을 일으킨 물로 포도주를 만든 그 첫 번째 기적이 가나에서 일어났어요. 그 갈릴리 가나에서 이, 이 기적을 일으켰는데 거기 왕의 신하가 있는데 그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이 아들이 병들었다 그랬어요. 자, 사십칠 절 읽습니다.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아멘. 이 갈, 왕의 신하가 아들이 병들었는데 이 신하가 예수님 앞에 요청하는 거예요. 소원을 말하는 거예요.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세요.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세요. 이 아들이 지금 죽어갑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생명의 주관자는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거죠. 생명의 주관자가 예수님이라고 하는 걸 알기 때문에 예수님께 나와서 고쳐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예수님은 권세를 가지신 분입니다. 생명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고 말씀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에요. 어둠의 세력을 추방하는 그런 권세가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을 때 그 예수님의 능력과 권세가 우리에게 오는 것이죠. 병을 고쳐주소서 했더니 예수님께서, 자, 사십팔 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이게 불신의 시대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꼭 봐야지만 믿는 사람들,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복되다라고 예수님 말씀했잖아요. 지금 우리는 보지 못하고 믿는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는 것으로 믿지 말고 보지 않는, 보이는, 보이지 않는 분을 보는 것 같이 했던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믿어야 된다는 거죠. 사십구 절에 보니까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그랬더니, 자, 오십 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가라 네 아들이 뭐 했다? 살았다. 너무 쉽잖아요, 그죠? 아니, 말 한마디면 이게 사는 거예요, 죽는 거야. 그런데 이 왕의 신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돌아간 거예요. 믿고 돌아가다가 종을 만났는데 그 종들이 뭐라고 그래요? 아들이 살았다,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은 한마디만 믿어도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은 한마디만 믿어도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많은 말씀을 들어서 우리가 영적인 말씀을 풍성하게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많은 말씀이 나한테 다 들려도 다 나한테 생명의 말씀이 되면 좋은데 다 듣지를 못합니다. 우리가 다 듣지를 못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한 말씀 한 말씀 들린다 할 때 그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몇 마디든, 몇 마디든지 간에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야 된다. 그래서 믿고 가더니 내려오던 길에 종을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랬어요. 시간을 물어보니까 어제 예수님께서 말하던 그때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십삼 절 읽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때 자기 아들이 살아난 거예요. 그리고 그 집안이 다 믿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참 믿음은 예수님을 만나는 믿음이에요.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새 삶을 얻었고 수가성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왕의 신하가 예수님 한마디에 그 아들의 병이 고침을 받았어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들릴 때 그 말씀을 참으로 믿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구원의 은혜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 만나 구원받아 싸우며 수가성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했습니다. 주여 기도하오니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을 온전히 믿는 참마음을, 온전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